지갑이 집에 못 갔나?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끝나고 나서 안 보여.
음, 맛있다.
목살 필라프 이런 거?
음.
응, 더 맛있어.
근데 시간표 잘 짜면은 나는 월급 건강 만들어서 학교 다닐 때 가고 싶음.
음,
왜냐면 학교 다닐 때 가면 싸잖아.
제발. 응,
다른 친구랑 이렇게 나랑 둘이 이렇게 길을 걷고 있었어.
응.
근데 납치를 당한 거야. 근데 납치 당했는데 그 빠져나오는 것도 되게 구체적이었어. 내가 어떻게 빠져나왔냐면은 어떻게 해서 핸드폰 얻게 된 거야.
빠져나왔어, 나오긴?
난 항상 이런 소리 한단 말이야. 난 무슨 일 생기면은 인스타 라방 켤 거다. <laughs> 빨리 누군가한테 알려야 되니까.
아,
그럼 그 많은 사람 중에서 한 명쯤은 신고해줄 거 아니야. 근데 꿈에서도 스토리로 그 이거 광각으로 그 사진 찍어서 그 납치범이 뭐 이렇게 뭐 다른 옆에 있는 애를 막 이렇게 뭐 하고 있었거든.
음, 음,
그 다리를 이렇게 광각으로 찍어서 최대한 이렇게 바닥으로 찍어서 다리만 나왔어. 그 사진 찍어서 저 지금 납치당했어요.
음,
막 이런 거 올리고 제발 살려주세요. 지금 여기 중국인데 저 어딘지 모르겠어요. 약간 이런 사람들한테 힌트를 남겨서 스토리 두 개를 올렸어.
음.
근데 그 틈을 타서 내가 어떻게 탈출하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사람들한테 아, 지금 탈출했고 오늘 하루 호텔에 있고 바로 한국 갈 거다. 그 얘기를 하고 친구랑 호텔로 돌아갔는데 호텔 돌아가서 우리 며칠 동안 같이 있었잖아. 근데 친구가 씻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씻고 있을 때 핸드폰 안 들고 가잖아. 걔는 핸드폰 밖에다 두고 씻으러 들어갔는데 우리 집에 침입을 한 거야. 그 납치범이. 이때가 너무 무서웠어. 그러니까 야, 난 진짜 그때 이제 약간 절망감 느꼈어.
호텔에? 아, 미친.
아, 나 빠져나갈 수가 없구나. 막. 근데 이제 진짜 현실적으로 나는 맨발로 도망을 치는 거지. 근데 신발은 또 들고 텄어. 그래서 신발 신으면서 이렇게 계단 내려가고 있었는데 내 핸드폰도 두고 온 거야.
어.
그래서 나 어떡하지? 다시 집에 들어가야 되나? 이러면서 막 계단에서 멘붕이 왔을 때 깼어.
어. 근데 약간 쫓기는 꿈은 좋은 꿈인데.
왜? 아니, 너무 무서웠어.
너네 아직까지도 기억나는 악몽 이런 거 있어?
응, 나 있어.
뭐?
뭐야?
나는 근데 현실적인 것 같아. 근데 현실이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폰 17로 찍는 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공강 날이에요. 근데 오늘 공강을 정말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왜냐면 오늘은 일단 편집도 하고 그리고 영어 공부 꼭 해야 돼요. 영어 공부 까먹기 전에 꼭 하고, 그리고 자격증 수업, 엑셀 자격증 따고 있거든요. 그거 자격증 수업도 들으러 가야 돼요. 그리고 밥도 먹어야 돼요. 근데 자취생들은 밥 먹는 것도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왜냐면 내가 직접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조금 빨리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화장 다 했고 나갈 준비 끝났거든요. 근데 저는 <laughs> 엑셀 수업할 때 나갈 거고 집에서 편집이랑 영어 공부 좀 하다가 밥 먹고 엑셀 수업 들으러 갈 거예요. 그럼 지금 편집을 조금 해볼게요. 아니, 영국 어학연수 브이로그 진짜 많거든요, 여러분. 저 진짜 일본인 친구들도 엄청 많이 사귀었어요. 진짜 그래서 일본인 친구들이랑 만두도 만들어 먹고 막 요리도 하고 막 진짜 재밌는 게 너무 많은데 뭔가 일상 브이로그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그거 먼저 이렇게 빨리 편집하다 보니까 영국 영상을 안 올린 지 지금 너무 오래돼 버렸어. 편집을 해보자! 아자 아자. 요즘 저 반지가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반지 이쁘죠? 이거 뉴뉴에서 샀거든요. 6,000원 주고. 너무 이쁜 것 같아. 지금 영국에서 돌아온 지 제가 한 3개월 정도 됐거든요. 이제 겨우 말이 좀 트이나 했더니 말이 다시 안 나와. 다 까먹었어. 그냥 전 다시 신생아 영어 실력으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바쁘면은 진짜 영어 공부를 자꾸 미루게 돼요. 왜 그럴까요? 이제 그만 떠들고 진짜 편집할게요. 아, 그리고 대학생분들한테 좀 꿀팁 드리는 건데요. 학교에서 생각보다 상금 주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뭐지, 자격증 수업만 듣는데도 그 수업 다 들으면 돈을 주고, 그리고 이 수업 들은 걸로 보고서를 써서 내면은 또 뽑아서 몇 명에게 상금을 준대요. 너무 좋지 않아요? 저 그래서 평생 대학생 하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밤에는 그 보고서도 써야겠다. 그래서 용돈 벌이를 할 수 있다. 학교가 참 좋아요. 그쵸?
또 흘러는 줄. 오. 새우 안녕.
그 때때때 72시간 소개팅? 그거 너무 재밌더라고요. 뭔가 색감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그거 보면서 밥 먹을 거예요.
치즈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치즈 먹고 싶다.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아, 잘 넣으세요? 사실 제가 <laughs> 네, 제가 노력하고 연상분들이 많아.
연애는 한 두 번 정도 해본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한
밥을 다 먹었어요. 다 먹었으니까 간식 먹어야지. 짜잔. 여러분, 저 이번에 방학에 일본 가서 어학연수에 사귄 일본인 친구들 만날 거예요. 근데 일본인 친구들이라고 일본어로 주고받는 게 아니라 저희는 영국 대학교에서 만난 거기 때문에 영어로 주고받거든요. 근데 문제는 제가 영어를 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초딩 영어로 서로 주고받거든요. 근데도 재밌긴 해요. 재밌는데 2월쯤에 만나거든요. 거의 반년 뒤에 애들을 만나는데 근데 영어 안 쓰면은 더 말을 못할 거 아니에요. 이제 초딩도 아니야. 이제 저는 막 태어난 신생아 영어 실력으로 친구들 만나야 돼요. 근데 저는 묻고 싶은 게 많단 말이에요. 영어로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상태로는. 그래서 그 전에 아주 혹독한 훈련으로 <laughs> 영어 공부를 해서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서 너 뭐하고 지냈냐? 응? 너 뭐 잘 지냈냐? 너 일본 돌아와서 뭐 했냐? 뭐 학교 생활 재밌냐? 막 이런 거 다 묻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영어 공부를 할 것입니다. 우선 저는 스픽 정규 수업 할 거예요. 여기 일단 레벨이 되게 많거든요. 자기한테 맞는 단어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저 친구들 만날 거잖아요. 그래서 깊이 있는 대화. 헉, 깊이 있는 대화 하고 싶어요. 저 친구들, 외국인 친구들이랑 깊이 있는 대화를 진짜 못해요. 그냥 재밌는 얘기, 뭐 좀 사소한 얘기, 뭐 좀 가벼운 거. 그럼 저 중급 3으로 해보겠습니다. 사실 평소에는 완전 누워서 해요. 오늘은 카메라 켰으니까 서서 할게요. 오늘의 수업 먼저 들어볼게요. 시간 없으신 분들은 이거 배속해서 들으셔도 돼요. 저도 엑셀 수업 들으러 가야 돼서 좀 배속해서 빨리 볼게요.
Have we met before?
Have we met before?
Wow, have you practiced that before? Great job. I'm asking if you visited San Francisco at any point in your life. Have you been to San
Did you try any clam chowder? 근데 여기서 저는 이 clam chowder라는 단어를 처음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누르면은 chowder 이걸 발음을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알려줘요.
Chowder. Chowder.
Chowder, chowder.
Chowder.
0.7배속이랑 원래 속도 이렇게 두 개 다 제공을 하고 있고 이거를 제가 여기다 말을 해볼게요. Chowder. 오, 지금은 좀 한 번에 성공을 했는데 평소에는 계속 틀렸다 그래요. 제 발음이 틀렸대요. 그러면 맞을 때까지 설명을 해주세요. 그럼 맞을 때까지 녹음하면 돼요. 그러면 어느샌가 그 단어를 발음을 할 줄 알게 된다.
Have you ever been to
모범 발음이랑 내 발음 이렇게 틀어보면서 좀 비교도 할 수 있고.
Have you ever been to Madrid?
Have you ever been to Madrid? 이렇게.
Madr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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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drid. 이거 한번 해볼게요.
Hi, welcome to Speak. How's it going?
I think you. How are you?
I'm good, thanks. Have you talked to AI before?
I talked to AI before.
That's great. Native speakers say, have you ever, for past experiences, like, have you ever used Speak?
I use Speak before. It's fun.
I see. Great. I hope you like the video lesson. Take care.
Take care. Take care. 스픽을 다 끝냈어요. 뭔가 그동안 영어 하면 되게 각 잡고 공부해야 되고 각 잡고 막 책 펴야 되고 잡고 단어장 꺼내야 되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핸드폰 하나 들고, 저는 사실 누워서 하거든요. 이렇게 누워서 그냥 말해도 되고 뭔가 일상에서 활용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사실 영국 가기 전에 스픽을 했었다면 좋았을 것 같은데, 제가 영국 가기 전에는 회화 학원을 가려고 했어요. 근데 회화 학원 갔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영어 배우러 영국 가서 돈 쓰는데 가기 전에 또 이렇게 돈을 쓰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싶어서 집에 있는 AI로 영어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일단 그 AI는 제가 계속 좀 요구를 해야 돼요. 프롬프트로 커리큘럼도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 근데 사실 프롬프트 하는 법 저 잘 몰라요. 그냥 걔한테 너는 영국 친구고 뭐 나랑 처음 만난 사이고 뭐 좀 대화를 해보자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구를 하는데, 저는 MBTI 물어보면서 막 친해지고 싶은데 AI는 막 자꾸 딴 얘기하고 이래서 아, 이거 영어 공부 못하겠다 해서 조금 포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전에 제가 이걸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스픽은 근데 진짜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영어 표현도 알려주고 그거 계속 반복해서 말할 수 있게 해주고 발음도 지적해주고 하나하나 다 해주니까 영어 실력이 확확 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진짜 오늘부터 더 꾸준히 한번 해서 깊은 대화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스픽 하고 싶으신 분 계시다면은 11월 18일부터 28일까지 올해 마지막 프로모션인 블랙 프라이데이를 진행한다고 해요. 그래서 최저가로 스픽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프로필 링크나 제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이제 링크 걸어둘 테니까 이 링크로 들어오셔서 구매하시면 아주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랑 같이 영어 공부합시다. 가서 컴퓨터 할 거라서 지금 렌즈 뺐어요. 오늘은 OOTD 대충 입기 패딩에 후드 집업 그리고 가방. 지금 눈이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안경을 껴야 합니다. 요거 최근에 블루 엘리펀트? 여기서 샀어요. 오늘 OOTD 대충 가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달달구리한 거 먹고 싶은데 텀블러랑 이거 챙겨서.
지금 가장 많이 이제.
이제 봐봐, 1번 작업 지금 여러 명이 그죠? 1번의 조건부 서식은 새로 만들라는 게 아니라 뭐 해달라는 거죠? 수정하라는 거예요, 수정. 이미 규칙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새 규칙으로 들어가.
근데 뭐 하나 재밌어 보이는 거 있던데? 뭐? 누구 나오는 거였지? 아, 김유정 나오는 거.
아, 친애하는.
말이야.
멋있다.
거기 그대로 가서. Hi.
어.
너희 옷을 맞췄니? 우리 커플 같대? <laughs> 모두들 인사해주세요.
9시.
안녕. 아, 확실히 하트.
이렇게. 오늘 제 컨셉은 털애기예요.
털애기.
<laughs> 야, 우리 완전 다 그냥 MZ임.
그러니까 우리 완전
어, 그러네. 야, 너도 바꿨지? 17로. 말해주세요.
일단 위에는 자라 자켓인데 이번에 새로 샀어요.
네. 네. 어, 예쁘네요.
여기
<laughs>
오!
항공 점퍼에 이렇게 털이 부착되어 있고요.
네.
오, 잘.
자, 위에 뭐죠?
위에는 스킴즈 인듀싱이라는 방향 패딩이고요.
아, 스킴스 거야?
스킴스?
스킴즈 인듀싱.
아, 즘.
아, 그 스킴스 거기가 아니구나.
아니.
아, 신발이 귀엽네요.
신발은 폭신폭신한?
아, 잠시 안 보여요.
<laughs> 그치?
폭신폭신한? 안 된다. 위실이 잘못된 것 같은데?
초반에 잘 됐는데? 출발은 되는데 뭐야?
빨리 자리를 바꿔라.
오늘 휴강이래요.
<laughs>
예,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현대백화점하고 특강을 해주세요.
민주야, 여기 봐봐. <laughs> 오, 야, 잘 나온다.
진짜?
느낌 좋. 느좋.
왜, 왜, 왜? <laughs> 3분 남긴 했는데 먹을게요.
아, 이거는 가보고 싶은데.
아, 별라고. 아, 그래서 너가 요즘 못 보는구나.
응. 어. <laughs> 나 내려줬었어.
너 요즘 느려졌어. 저번 주 것도 놓쳤잖아.
아, 근데 보기가 싫어.
왜?
보다가 재미가 좀 없는 거야.